안녕하세요. 네, 주식회사 엔젤스윙의 박원영입니다. 저희 회사는 건설 현장에서 가장 지금 많이 도입되고 있는 드론 데이터 플랫폼을 만들고 있고 실제로 적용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우리나라 현장에서도 한 150 현장이 지금 도입되어서 지금 드론 데이터가 일주일에 한 번씩, 2주일에 한 번씩 현장을 가상화하는 데 지금 사용이 되고 있고요. 저희가 이미 상용화가 되었다, 그리고 이미 많은 현장에서 실제적인 경험을 가지고 이 플랫폼을 상용화 시켰다라는 점에서 기본적인 그냥 기술, 연구소에서 가지고 있는 기술과는 조금 차별화되지 않았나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건설 현장을 저희는 이제 드론이라고 하는 키워드의 한계로 보는 것이 아니라 리얼리티 캡처라고 하는 현장을 가상화할 수 있는 수단이면은 저희와 같은 플랫폼을 통해서 가상화된 현장을 통해서 유저들에게 베네핏을 주는 형태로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이저 스캐너, 360 카메라, 일반 스마트폰 카메라에서 얻어지는 그런 이미지와 영상까지도 포함될 수 있고 이를 통해서 현장을 가상화시킬 수 있는 그런 솔루션들을 만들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건설 현장이 저희 때문에 진짜 바뀌고 있는데요. 현장 가상화된 것들을 통해서 현장 기록과 reporting, 그리고 공정 회의하는 모습까지, 현장 워크플로우를 반영한 시공 관리, 현황 측량과 토공 물량 산출, 아마 드론 측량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다 이미 들어보셨을 내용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과거의 기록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계획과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현장의 안전관리까지 잡을 수 있는 이 현장 가상화 솔루션이 엔젤스윙의 본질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현장은 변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회의하는 모습들을 보면은 더 이상 밖에 나가서 하지 않고 현장 안에서 회의하고 있는 모습들을 종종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유가 이렇게 3차원 모델들을 아주 정확하게 가지고 올 수 있고 가지고 온 것이 정말 실제 좌표 기반으로 그대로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인데요. 웹 기반의 플랫폼이기 때문에 별도의 뭐 레빗처럼 설치할 필요 없이 그냥 로그인해서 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구성돼서 이미 현장에 다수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가볍고 빠르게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특장점을 가지고 이 데이터를 날짜별로 주기적으로 기록 관리한다라는 면에서 이미 특장점을 가진 제품으로 평가가 받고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 관리했을 때 건설 현장에 문제가 되는 부분들을 사전에 알고 또는 만약 문제가 생겼더라도 그 잘잘못이 어디에 있는지를 문제 원인을 해결하는데 지금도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하나 강조드리고 싶은 기술력 중에 하나가 왜 엔젤스윙 제품은 이렇게 건설 현장, 대한민국 건설 현장에 이렇게 많이 도입됐고 다른 제품은 못하냐라고 했을 때 건설 현장은 정말 바쁩니다. 현장 사람들은 자기가 드론 날리는 거, 작업 하나 더 하는 거조차도 사실 싫어하는데 특히 지상 기준점이라고 하는 것이 이 정확도 확보에 있어서 꼭 입력해야 되는 기존 어떻게 보면 이 동종 업계의 일반적인 어떤 워크플로우입니다. 그래서 한 20분에서 30분 동안 유저가, 사용자가 이 점들을, 지상에 있는 기준점들을 찾아서 일일이 사진에 tagging하는 것들을 이제 계속 해야 돼요. 하나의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 근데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AI 기술인 딥러닝 기술과 컴퓨터 비전 기술 중에 패턴을 매칭하는 기술들을 통해서 자동으로 detecting하고 자동으로 보정하는 기술을 국내 최초로 개발했고, 이것이 해외 스위스에 있는 회사의 제품보다도 정확도가 높다라는 것을 저희가 실험을 통해서도 검증을 했고, 저희 회사의 논문도 발간했고 해당 내용으로 그 기술 백서를 저희 홈페이지에 가보면은 다운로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기술력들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은 유저들에 있어서 되게 편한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이 건설 현장에 이런 스마트 기술이 뿌리 내리고 정말 사용되게 하는 데 있어서 핵심이다라는 포인트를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당연히 현장에 가상화된 것들을 만드는 회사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은 이 가상화된 현장을 더 실제와 같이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한 연구들을 꾸준히 하고 있어서 다양한 데이터 타입과 저희가 이런 3D를 보여줄 수 있는 뷰어들을 개발을 해서 계속 렌더링하는 방식들을 변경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현장의 워크플로우를 저희가 그대로 반영을 했습니다. 이제 시공을 하기 위해서는 시공 도면을 가지고 하죠. 그 시공 도면과의 오차를 잡아내는데, 기존에 이 시공 도면을 업로드할 때도 보통 DWG 파일이라고 하는 가장 일반적인 파일을 업로드하는 게 다른 데이터 플랫폼에는 없습니다. 국내외에 전무하고요. 저희는 DWG 파일 그대로 업로드해서 DWG 파일 그대로 있는 좌표를 변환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드론 측량 데이터만 정확하다면은 그 오차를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는 점에서 유저들에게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일 시공할 때 항심의 위치를 파악하는 데도 정말 잘 사용이 되고 있고요. 여기서도 보면은 파일 시공하는 파트에서 이렇게 사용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현황 측량 및 토공량 물량 산출에 있어서도 이거는 어떻게 보면 드론이라고 하면 드론 측량하면 기본적으로 하는 일들이죠. 당연히 이런 기본기들을 잘 갖추고 있고 이미 BIM 모델을 기반으로 토공 물량을 산출하는 데 있어서 BIM 데이터를 저희 플랫폼에서 integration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리얼리티 캡처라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CAD 데이터, BIM 데이터를 앞으로의 계획한 부분들까지도 이 가상화된 현장 안에 그대로 가지고 와서 보여주고, 보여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걸 통해서 비교 분석할 수 있게끔 해준다라는 면에서 이미 저희가 검증을 하고 있다라는 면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시공에 대한 단면도를 끊는 기능들은 당연하고요. 그 단면에 있어서 이렇게 계획고가 얹어져 있다면은 그 계획고 기반으로 실제 시공 현황이 어떻게 지금 되고 있는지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3차원 정사 영상뿐만 아니라 이렇게 BIM으로 만든 데이터를 중첩해서 가시화하고 이 가시화된 굴착계획 평면도를 기반으로 물량을 산출하는 것들을 날짜별로 할 수 있기 때문에 토목 공정률에 있어서도 파악하는데 용이한 제품으로서 이미 사용이 되고 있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시각적으로도 이런 데이터가 있다면은 물량을 산출함에 있어서 어디가 절토부인지 어디가 성토부인지 그 절토부가 어디가 많은지 이런 부분들을 파악을 한다라는 면에서 제가 요 예시를 보내어 드렸고요. 그래서 실제로 한번 작동하는 모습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양한 현장에 있는 이런 그 BIM 데이터들을 기반으로 이런 물량을 산출을 이렇게 되게 가볍고 빠르게 할 수 있다는 면에서 저희가 이제 계속 제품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정확하냐, 아마 이게 가장 궁금한 내용이죠. 이제 저희가 그 레이저 스캐너는 그래도 업계에서 알려지기를 가장 정확한 어떻게 보면 측량을 할 수 있는 그런 스캐너라고 평가가 돼 있기 때문에 레이저 스캐너랑 저희가 비교를 했을 때도 0.13%, 0.06% 하는 아주 미미한 오차를 보이는 것들을 저희가 확인을 했고, 저희가 버전들을 계속 업데이트해 가면서 이 CAD 데이터를 변환하는 과정, BIM 데이터를 변환하는 과정에서 오차들을 다 하나하나씩 잡아내고 있다는 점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대부분의 시장에 있는 이 드론 데이터 플랫폼들은 과거의 기록 그리고 측량에 머물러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근데 저희 회사는 이 데이터, 현장 가상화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미래 계획과 소통에 초점을 맞춘 플랫폼으로서 차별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획 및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현장 안전 관리하는 데도 활용을 할 수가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지금 보시는 모델들은 실제 장비들의 dimension을 그대로 반영해서 만든 모델들입니다. 그 모델들을 그런 라이브러리가 있어서 저희가 라이브러리를 준비했고 라이브러리를 가지고 유저들이 배치해 볼 수 있죠. 그리고 이 배치하는 작업을 시공사만 쓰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협력회사가 쓰게 됐습니다. 이게 BIM이 10년이 지나도록 대한민국에서 적용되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에 3D를 줘봤자 2D를 가지고 시공을 하니까 결국에 이 BIM 데이터가 쓸모가 없었던 이유 중에 하나였는데 이거를 협력회사부터 이렇게 3차원 기반으로 시공 작업 계획을 세운다. 그리고 이것들을 통해서 가설 계획을 세운다. 이 파트에서 저는 분명히 변화점들을 저는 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실제 변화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시연도 준비했는데 화면 잡아주실 수 있나요? 네, 카메라 잡아주시면은 제 여기 쉽게 할 수 있는 것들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말 유저가 이게 협력회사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게 밑에 있는 것 라이브러리를 게임처럼 내가 예를 들어서 궤도식 25톤짜리 장비들을 얹고 싶다면 이렇게 손쉽게 배치를 해서 얹을 수 있고 이 친구의 각도나 위치들을 다 조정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에 이제 안전 조치를 하기 위해서 관리자의 위치, 근로자의 위치 이런 부분들을 배치를 하고 이제 시점들을 변화를 시켜가지고 당연히 위험한 지역에 대한 모습들 그리고 당연히 로테이션과 작업 반경 이런 파트들을 손쉽게 할 수 있다는 면에서 이것이 배운 사람만 또는 이것을 전문적으로 교육받은 사람만 쓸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끝으로는 저희가 BIM 데이터 그리고 현장 가상화에 있어서 아까 차별화된 기술들을 만든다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요새 메타버스라는 키워드가 핫합니다. 현장에서 가상화된 게임과 같은 환경에서 3차원 기반의 사람을 가지고 인터랙션 할 수 있는 파트에 있어서 이제 산업과 사회에서 되게 주목하고 있는 기술인데, 이 해당 기술들을 실제 저희가 가상화된 현장, 저희 플랫폼에다 그대로 접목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데이터들은 지금 BIM이 있고 밑에 있는 데이터는 드론으로 만든 photogrammetry로 만든 3차원 데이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여러 사람들이 이런 가상 현장 안에서 캐릭터를 가지고 인터랙션 할 수 있고, 여기서 측량할 수 있고 소통할 수 있고, 그리고 BIM 데이터를 얹어서 조망할 수 있고, 이것들을 통해서 현실감 있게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발표 시간 종료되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